Said uh, when she was young, in uh -huh. on one of these missionary trips, uh -huh. she met a Asian guy. Asian guy? Maybe that guy was a Korean, right? I think they fall in love. Okay. Um, or something happened. happened. Wow. Because after 60 years, uh -huh. she remembered that name, uh -huh. and she decided to give me his name to me. Wow, really? Uh, one moment, please. Okay. I speak Spanish? Mm, po, un poco. Yeah. One moment, please. Okay. okay. Uh, six, six, please. Okay, okay. Ah, yeah, yeah. Okay. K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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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laughs> yes. Oh, wow. Don't worry. It's like. It's not the only way to get there. Okay. 음. 오, 와. 와야. 마이 네이즈 리오 주리오. 페루. 땡오 미니티아. 아, 오케이. 미아 오케이. 오 거기 바이바이. 땡큐. 아 여러분, 일단은 그 토니가 도와줘 가지고 해결이 잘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2박을 yeah. 묻기로 하고 yeah. Yes. Que vamos. ¡Hola! ¡Hola! Hemos. Okay, okay. Ah, uh, my stuff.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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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no. no, no. Graf, graf. no. ¡Gracias! Gracias, Yes, No, no, no. Ayúdame, <laughs> <laughs> ayúdame. <laughs> hey. Ayúdame. ¿Y qué es? es? ¿Español? Sí Yes. One moment, please. Okay. ¡Sopla! Huh? 가 hey, 아, 뭐야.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도 뺄 수가 없어요. 절대 안 빠져요. 아, 진짜 신기하네. 응. 음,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우와, 신기하다 This is Julio. Welcome, Peru. 여러분 이제 야좀 숨을 돌릴 수 있어 가지고 카메라를 켜고 말씀을 드려요. 토니가 같이 여기 괜찮은 숙소 자기가 안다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지금 여기 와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다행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패러글라이딩 하러 가려고 하는데 거기랑도 되게 가깝고 큰 숙소고 해서 뭐그 이전의 숙소보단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당황스러워요. 지금 여행 오자마자 첫날 정신이 제대로 털리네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있는 방은 대충 이런 느낌이고요. 밖에 이렇게 또큰 통창이 있어요. 안에 이런 식으로 또 앉아서 있는 공간도 있고. 이거 매트리스 지금 새로 갈았다고. 지금 그러셔가지고 브랜뉴 매트리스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아무튼 그래도 숙소가 잘 해결돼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지금 안개가 보이시나요? 이 저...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되게 뿌옇거든요. 이게 그... 해무래요, 해무. 여기가 바로 태평양 바다예요. 그래서 이 해무가 진짜 엄청납니다. 앞이 뿌예요 그냥 안개가. 일단 저는 지금 패러글라이딩 탈수 있는 장소로 가고 있는데 그 뭐야, 호스트 친구한테 물어본 결과 숙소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아무 데나 세블록이 막 세블록만 가면 된다고 해 가지고 지금 마음 가는 대로 한번 가 보려고 합니다. 물을 사고 싶은데 물도 뭐 노점에서 판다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여러분 여기가 미라 플로레스 사시는 분들 조깅, 진짜 스팟인가 봐요. 하스팟. 이 동네가 되게 잘 사는 동네라고 하더라고요. Where paragliding? Uh, It's like... over, way over, over oh, okay, 로 가면 된다는데요. 딱 가고 있습니다. 올라. I'm looking for p a r a g l i 이렇게 아야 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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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다아니 예, 예, 예. 뭔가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다들 여기라고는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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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n t cuesta? 레 와. 이게 뭐야? 이 앞이 흰게 여러분 봐다예요. 안개가 너무 짙게 껴서 바다가 안 보이고 그냥 하 와, 여러분, 저거 보세요. 햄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밑에 파도 보이거든요? 흰 색깔? 여기 파도죠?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연기가? 저 밑으로 차들이 다녀요. 이렇게 도로로. 와. 여러분, 장소를 찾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날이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패러글라이딩할수 있을 지 모르겠네. 올라! Do we need good conditions of w i Uh, 2 p.m. 2 p.m. uh Is there any place to have some lunch, uh, cheaper the, and delicious? The this restaurant? That one? Here. Yeah. Oh, uh, really? Yeah, it's the the, the near. Uh, you have lunch there? Yeah. Uh, ah, yeah. okay, okay. Gracias. Mm. 네. 오케이. 운 응, 하모니 계속. 운 주문을 나왔다. Gracias. Gracias. 그럼 일단 점심을 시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저는 바닷가가 원래 뒤에 있어야 하지만 안개 때문에 보이지 않는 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제 번호는 30번이요. 고 많이 무거워요. 네. 트러글라이딩은 이따 2시에서 3시 사이에 다시 오라 그래서 밥다 먹고 들어가서 편집 좀 하다가 다시 나와야 될것 같아요. 연락을 준대요. 여러분 점심이 나왔어요. 이게 제 점심입니다, 오늘. 크레페 먹는 사람이 많이 있네. 여러분 저는 하몽이랑 치즈가 들어간 크래페를 시켰거든요? 근데 뭔가 굉장히 바삭하면서도 담백한 맛이에요. 하몽 맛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옷을 계속 같은 걸 입고 있는데 이해를 좀 해주세요. 지금 비행기만 30시간을 타고 이동까지 총 35시간이 걸렸어요. 환승이랑 이런 거다 포함해서 독갈아입 시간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너무 귀찮기 때문에 갈아입지 않았습니다. 오늘 씻고 갈아입을게요. 이크레페 너무 퍽퍽하다. 저는 제 입맛엔 사실 잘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먹긴 먹는데. 게스트하우스 입구예요, 여러분. 그런데 들어가서 문을 열려고 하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하냐. 이 비밀의 창문을 통해서 손을 살짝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샤라랑. 여러분 아까 패러글라이딩 안된다고 날씨때문에 거절당해서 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탈수 있다고 문자가 와가지고 지금 타러 갑니다. 와 두번 올라니까 이것도 일이네요 일. 근데 날씨가 훨씬 좋아지긴 했어요 아까보다. 패러글라이딩해요 여러분. 와 대박. 와 진짜 장관이다. 그럼 구름이 걷히니까 완전 다른 모습이 됐어요 미라플로레스가. 여러분, 패러글라이딩 타러 왔고요. 조금 기다리라 그래서 앞에 사람 한명 타고 타기로 했어요. 여러분, 또 실패했어요. 딱제 앞에서 끊겼어요. 바람 방향이 바뀌어서. 그 사람은 제 바로 앞에 있는데 갔거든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그때로 안 되는 것도 있지 뭐. 근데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대박이죠. 카메라가 지금 다못 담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패러글라이딩 못한 건 진짜 아쉽긴 한데 안 오면 언제 이런 풍경을 봐보겠습니까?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질녘의 미라플로레스는 진짜 아름답습니다. 진짜. 사람들, 동네 사람들 여기 다 나왔어요. 애기들이랑 강아지들이랑 엄마 아빠랑 다 같이 나와서 놀고 있는데 아까 안개 껴있을 때랑은 분위기가 180도 다른 것 같아요. 엄청 활기가 넘치고 와, 제가 진짜 패러글라이딩 못한 거 진짜 아쉽긴 한데 그래도 그거 아니었으면 이거 못 봤을 거니까. 아, 후회는 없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미라플로레스. 와 진짜 페로운 느낌이 납니다. 뭔가 이 태평양 바다의 장엄함이 느껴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와 진짜 공항에서 와서 패러글라이딩 한번 해보겠다고 두 번씩 뛰어다녔는데, 그래도 멋진 하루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정리하고, 들어가서 씻고 쉴게요.